<laughs> 이뻐, 아이뻐, 아이뻐, 아이뻐. 이게 뭐 우리 하루 건가요? 왜 이렇게 좋아하는 거예요? 이게 뭔데요? 이거 인형? 인형이 우리 하루 건가요? 왜 이렇게 난리예요? 이거 뭔데? 뿡야! <laughs> 뿡야! 뿡야! 인형이야? 이거 우리 하루 거야? 뿅! 그거 뭔데? 뭔데 그렇게 좋아해? 우리 하루 인형이에요? 그거 우리 하루 거예요? <laughs> 아, 누구 건데 누나 인형인데 왜 빨리 내놔. 그거 우리 하루 거예요? <laughs> 아이 좋아, 아이 좋아. <laughs> 귀염이, 그거 누나 주세요. 누나 거예요. 누나 다시 주세요. 누나 내놔요. 누나 건데 그거 우리 하루 거 아니잖아요. 우리 귀염이 거 아닌 걸로 알고 있는데요. 주세요. <laughs> 응? 누나가 뺏으려 그래? 응? 아, 이거 얼굴이 빨개. <laughs> 어? 이것도 네 거고 이것도 네 거야? 두 개 다 네 거야? 빨리 줘봐. 하나 줘보세요. 누나 줘보세요. 어? 누나 줄 거야? 아이, 고마워요. 누나 거야. <laughs> 그렇게 좋아? 우리 흔들흔들 그렇게 좋아요? 아이 신나. 아이 신나. 이쁘다 해줘야지요. 이쁘다고 해줘야지요. 아이뻐. 이쁘다고 해주세요. 대신 선물이니까 이쁘다고 해주세요. 뜯으면 안 돼요. 아이 귀여워. 아이뻐. 아이 좋아. 우리 하루 좋아. 아이 좋아. 뽕야 뽕야. 아이 좋아. 아이 좋아. 아이 좋아. 아이 좋아. 아이 좋아. 신나 신나. 인형 줘서 신나. 아이 신나. 귀염이 아이 신나. 이쁘다고 해주세요. 얼굴 한번 보여줘. <laughs> 이뻐, 아이뻐, 아이뻐, 아이뻐. 나 팔 아파 죽겠네. 왜 이렇게 하고 누워있지? 이게 뭐하는 짓이야, 다리. 아이, 팔 아파. 누나, 아이, 팔 아파. 힘들어. 누나도 팔 너무 아파요. <laughs> 아, 왜 갑자기 이렇게 누웠어요? 응?